유하! 안녕하세요. 유튜브 봐주시는 구독자님들 TV입니다. 자, 일단 영상을 또 이렇게 바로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검은 태양을 보기 전에 제일 핵심적인 패치 중에 하나가 영지 관리였습니다. 예, 다들 궁금하셨죠? 다들 궁금하셨는데, 자, 일단은 상점에 가시면 여기 보시면 신 이거 해시태그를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에이든이 나옵니다. 영지관리 에이든. 이게 남자 그 메이드고 밑에 게 아이린이 여성 메이드입니다. 근데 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에이든을 구입했다고 시청자분들이 조금 불편한 것 같습니다. 예, 일단 그 어떤 그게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떤 게 있냐면 일단 영지창고, 이거 안 보이죠? 예, 영지창고 사냥 중이나 하둠에서나 아니면 일반 필드 자살을 돌릴 때나 영지를 들어가려면 사냥을 잠깐 멈추고 영지를 들어갔었어야 됐죠? 그쵸? 영지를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창고를 이용하고 싶을 때 이렇게 또 영지 창고가 바로 나왔습니다. 그치? 바로 나왔고요. 이건 개꿀이죠. 이거 조각상 빼고 싶으면 이렇게 빼면 돼요. 그냥 개꿀. 그리고 뭐 화둠에서 돌 때 광화수파판 빼고 싶어. 그럼 광화수파판 빼서 또 하면 돼. 아주 좋아요. 진짜 갓패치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갓패치가 하나 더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월드경 렙이 뭐 고인물들은 80레벨, 90레벨 되고 또 중간분들 50레벨. 근데 이제 월드경 할 때 항상 부족했던 게 식량이었어요. 식량. 항상 우리의 발목을 잡던 게 식량이야. 식량 관리를 뭐 낚시를 열심히 하신 분들은 또 빡세게 안 빡세게 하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빡셌어요. 낚시 보내는 것도 빡셌고 이거 관리해주기가 진짜 빡셌단 말이야 이게. 근데 앞으로 자, 여기 오른쪽에 이거 에이든을 클릭했을 때 앞으로 씨앗을, 잠깐만요. 당근을 사올게요. 여자 메이드 너무 이쁘다고. 자, 앞으로 씨앗을 이렇게 미리 사시면 당근이 효율 제일 좋네요.
많은 물건을 후회 없을 겁니다.
지금까지 보니까 당근을 한 3,000개만 사봐. 3,000개 얼마야? 100만원밖에 안 해. 그러면 한 10,000개 사봐. 10,000개 사봐. 360만원 사봐. 이거 금방입니까? 그러면 여기 딱 사. 그러면 이거 에이든 클릭해. 이 10,000개를 여기다 딱 해주면 이게 자동으로 이제 앞으로 식량을 먹인대요. 이게 1시간에 한 번씩이잖아. 그치? 1시간에 한 번씩이니까 이거를 지금 아직까지는 1시간이 안 지나서 보진 못했지만 5만 개씩 사서 넣어놔요. 그렇지. 그러니까 최대한 그냥 많이 사서 그냥 쑤셔 넣으면 됩니다. 그럼 얘가 알아서 보유 중인 씨앗을 제게 맡겨주십시오. 텃밭에서 수확 후 식량 창고로 옮겨놓겠습니다.
식량 창고. 그러면은 자고 일어나면 식량이 다 차있겠지. 1시간 동안 계속 일을 해서. 그쵸? 편의성이 엄청나게 개선이 된 거죠, 이거면. 만개 3일이면 다 그러니까 식량이 항상 풀로 차 있을 수도 있지. 우리가 1시간마다 영지에서 이걸 수확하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그치? 그러니까 이런 편의성은 엄청난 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갓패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예, 말할 거 같네요. 예. 진짜 개선 많이 된 거예요.
갓패치네.
갓패치입니다. 그리고 뭐 영지 쪽은 그렇고요. 그리고 축산물도 자동으로 수확되고, 그리고 영지 창고 시설 복원해두면 재배수가 자동으로 하고, 블랙스톤도 아이고, 정제소 블랙스톤도 이게 항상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자동으로 한다고 하네요. 그쵸? 와, 블랙스톤까지 자동으로 한다고 합니다. 이걸 7일에 150펄. 7일 동안 150펄. 근데 저 아이린으로 할 거 그랬네요. 괜히 에이든으로 해가지고 보기 싫은 여성 메이드로 좀 하고 싶은데. 축사를 그러면 축사도요 지금 관악고로 했거든요. 이거 닭으로 다 바꿔도 돼. 그러면 닭으로 다 바꿔도 되고, 흑정령 살 바에는 이거 사는 게 핵이득이죠. 그리고 솔직히 150펄이 월경으로 얻으면 돼. 절석이 잘생긴 사람보다. 어차피 150펄은 월경으로 이득하면 돼. 150펄이 비싼 게 아니야, 님들. 비싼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 지금 당근을 먹여놓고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잘생긴 애들이 잘못하는. 아드가 뭐 영지관리 같은 경우는 지금 간단하게 설명을 끝내는데, 아우, 너무 갓패치인 것 같아요. 예. 축사 효율 같은 경우는 지금 관악호로 했는데 모르겠다. 그건 봐야 될 것 같아. 보리 같은 경우는 그냥 델페이 전진기지 오니까 보리 여기 있습니다. 예, 보리. 근데 10분에 획득량 45인데 그러면 60분이면은 오, 당근보다 이게 더 낫네. 당근보다 보리가 더 나은데? 보리가 조금 더 나은데, 님들? 270이죠. 그치? 그러면 결론 1시간에 210, 얘 보리가 270, 보리가 제일 좋네. 보리가 더 좋네. 그치? 그러면 일단 당근 하다가 당근 저거 다 쓰면은 보리 한번 넣어볼게요. 아무튼간 우리가 지금까지 1년 넘게 하면서 진짜 저거 텃밭을 추가 좀 해주세요. 맨날 관리가 힘들었어 이렇게 했는데 오히려 이런 식으로 이제 영지 관리를 해주니까 보리코인 떡, 어우, 너무 잘 돼. 예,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영지 관리 설명을 끝내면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이제 또 편의성 패치가 될지는 좀 더 지켜보도록 하고, 이따가 밤 9시부터 10시까지 진행되는 검은 태양, 일단 그것도 영상을 바로 업로드 할 수 있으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꽉 차면 수확 안 하나요? 수확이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수확이. 아니야, 나는 휘장 시즌왕 증표가 없어.
돌아온 엘린 지원품은 이제 신서버 하시는 분들 하면 일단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영지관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